누구 일어날라 말라 하는데.
그치.
그러니까 그냥 가희가 전화해서 종민이가 데려다 줬다.
응. 응. 지금 전화해? 그럼 지금 바로 올 거 아니야?
어. 네, 4분에 도착이래.
줄까?
근데 안 달려.
안 달려?
아니, 이 위에 그래서 붙이라고 테이프가 온 거야.
어, 근데 안 달려. 아, 아닌데? 아, 여기 있네.
위?
우리는 가위가 이쪽에 있고 저쪽에서 보이니까 우리는 여기 이쪽에 계속 있어요.
응.
아니,
야, 노래라도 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결혼 축하합니다 이렇게.
이거 이렇게 찍는 거 맞지?
언제 왔어, 너희들? 그러면?
우리? 우리도 엄청 일찍 오진 않았어.
잠깐만.
너랑 같이 풍선 불 뻔.
나 너무 추잡스러운데, 근데 쟤?
야, 너 너무 까먹을 것 같다, 우리.
저거 떼고 가.
아, 진짜 몰랐어.
그냥 찍어.
화장 고치고요.
왜냐면 처음에는 어머님, 아버님이 먼저 호텔을 잡아주셨거든. 계속 한 세 번, 한 두 번 갈 때까지는 그러다가 내가 죄송한 거야. 왜냐면 호텔이 말이 호텔이지 아무리 작아도 1박에 못해도 6만 원, 7만 원 하잖아. 그러면 내가 2박만 있어도?
이건 저장되는지 모르겠다.
내일 나 엄마랑 가잖아, 이제 대구에. 그럼 아버님, 어머님이 나오시거든?
응.
근데 혹시 아버님이
왜 손도 이쁘다 이거.
여자같이 나왔지? 어, 나도 저렇게 찍을래. 이거 너가 테이프 그대로 해놔서.
야. 된것 같아?
아.
멋있는데? <laughs> 서진 bridal shower.
고마워. 고마워.
나도 찍고 싶다. 이건 웨스턴.
입장합니다. 분위기.
저 너무, 너무.
나 너무 설레.
왜?
그냥 나와 있는 게 좋아.
그동안 너무 집에 있었.
냄새가 맛있어.
응, 이거 맛있어.
쥐포 냄새나. 이거는 마른 안주.
그럼 이거를 먹어, 바나나.
Thank you. 이거는 하나가 먹고 싶은 나초. 저거는 영등포. 딱 봐도 고리타분하죠?
아니요, 이게 영등포터예요. 저건 여의도. 너네 회사예요.
아, 저거는 여의도. 아, 진짜 싫어. 찍지 마. 이거는 영등포터.
갑자기 감정 실었어.
주인은 맥주.
라거.
내 거.
치워줘.
결혼 축하해, 하나야.
아씨, 안 예쁘게 찍혔나?
다 제주야? 아니. 계속 우리나라 생각 아니야? 러시아에서 나는 그래서? 그냥 흰살 생각으로 하는 거 같아. 나 지금 거의 튀김가루 고기 흰맛가루 먹고 있어. 소주 한잔 가능하? 소주를 안 팔아? 응, 갔더니 없더라고. 잘 보이는데. 너네 간 맞아? 안 짜? 너 내 건 괜찮아. 조일 때마다 엄청 아프잖아. 근데 별로 안 아프다. 많이 웃지 마, 그럼. 맞아, 맞아. 이거 빼서 웃는 거 안 이쁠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안 빼려고. 오히려 살이 찌는 데 좀 뺄까 싶은데 뺐을 거예요. 살이 그냥 딱 정해져 있잖아, 얼굴이. 가만히 있을 때도 입이 너무 부자연스럽더라고. 그 입이 다 부자연스러웠어. 그때 안 뺐었어? 이거 내 교정 끝나고 보면 좀 다르지. 빼면 100만 원, 붙여도 100만 원인데 빼고 100만 원, 빼고 50만 원. 안 붙인다며. 교정하기가 너무 힘들구나. 빼면 이거를 막 뜯어낸다 그러던데. 그게 같은 거. 그게 붙인 그거를 다 하나하나 빼야 돼. 긁어내야 돼, 하나하나. 나 배불러 죽겠는데. 뺀지 얼마 됐는지 알아? 이제 1년 됐어. 딱. 아파야 되는데?
짱구? 짜까짜까짜까?
음. 저러면 중국이 너무 유리해. 중국이 첫 번째, 두 번째로 가면 오! 오!
짱구? 간식? 간식?
가르쳤구만. 라면 고장이 뭐해? 사장님 과자 좋아해? 왜?
근데 맨날 운동장 불려가서 막 간태기약 받고 두들겨 맞고 그럴 때였거든.
응?
그래서 결국에는 한 조금 있다가 막 논쟁이 오고 가다가 김세환 사장님이 PCR 받고 왔는데 음성.
위험한 곳은 이번 분야가 제일 위험해요. 두 번째 있는 나라가 제일 중국 선수 위험하거든요.
일본 이 과정에서는 바뀌지 않았습니다. 일단 이탈리아가 안쪽으로 일본 인코스, 하지만 여의치가 않았고요.
선수는 올해 첫 올림픽 무대거든요.
예.
또 이제.
이미 들어온 팍스로비드에 지난달 투약 범위가 추가된 주사약 렘데시비르도 있어 상황이 긴박하지 않다는 점 역시 또 다른 배경입니다.